떡볶이 덕후 중에 이 집 물으면 간첩이죠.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쯤 이름은 들어봤다는 그 집, 바로 애플하우스입니다. 서울 삼 대 떡볶이 맛집으로 손꼽히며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 무려 삼십육 년째 영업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저희 채널에서는 약 사 년 전쯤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년 전쯤 원래 있던 구반포 자리에서 이수역 부근으로 확장 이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요즘에도 여전히 줄 서서 먹는지 맛은 그대로인지 근황을 알아보기 위해 오랜만에 방문해봤습니다. 와, 이 정도면 대기업 아니야? 진짜 크다. 와, 진짜 매장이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그동안 가본 떡볶이집 중에 가장 넓은 평수가 아닐까 싶을 정도였고 심지어 주 애플하우스 분식이라는 기업이 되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평일 점심쯤에 방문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좌석이 많고 북적이지 않아서 늘 웨이팅이 있었던 이전 매장에서보다 훨씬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즐길 수 있어 좋더라고요. 주문은 카운터로 직접 가서 바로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고요. 저는 즉떡 일 인분에 사리로 라면 쫄면, 계란, 치즈까지 추가하고 이 집의 시그니처 무침 군만두와 순대볶음까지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주문 후 거의 바로 음식들이 세팅되었고요. 참고로 즉석떡볶이 기본 구성에는 딱 떡과 어묵, 양배추만 들어있기 때문에 사리 추가가 필수적입니다. 다만 이 집은 사리 가격들이 꽤나 비싼 편이에요. 라면 사리가 이천오백 원이면 뭐 말 다 했죠. 근데 더 재밌는 건 무려 사 년 전에도 사리 가격이 지금과 동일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현재 다른 메뉴들도 사 년 전과 동일한 가격은 아닙니다. 다른 메뉴들은 다 올랐더라고요. 즉석 떡볶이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이제 다들 아시죠? 간단히 넘어갈게요. 센 불로 시작해서 중간불, 약불로 졸여주시면 되고 저는 치즈 토핑까지 올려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오리지널로 국물부터 한입 먹어봤는데요.
와, 그대로다. <laughs>
이 집 떡볶이는 옛날식 즉석 떡볶이로 춘장 베이스의 양념이 특징입니다. 오랜만에 먹어도 여전히 같은 맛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또 이 집 떡볶이는 요즘 떡볶이처럼 먹자마자 막 입안에서 포텐이 터지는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서 요즘 젊은 사람들의 입맛이나 처음 맛보는 사람들에게는 맛이 너무 맹숭맹숭하다, 심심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뉘기도 하는데 역시나 오늘 처음으로 맛본 우리 피디님도 같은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별론데요?
작게 말해요.
아, 맹맹하지 않아요?
여기는 그게 포인트예요. 그 맛이.
근데 왜 이렇게 손님이 많아요?
유명 색깔도 있고요. 또 이렇게 유명 색깔에서 오고 오고 오다 보면 그냥 이게 또 이 나름의 매력이 있어요.
<laughs> 근데 진짜 너무 기대 이하인데요?
아마도 요즘에 떡볶이 맛에 길들여진 분들이라면 저희 피디님과 같은 반응을 보이실 거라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 집에 오실 분들은 떡볶이 맛에 대한 큰 기대보다는 가볍게 그냥 유명 맛집을 경험해본다 정도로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고, 떡볶이 드실 때는 춘장 특유의 구수하면서도 텁텁한 맛에 감싸진 단맛, 매운맛, 감칠맛을 잘 음미해서 드셔보시면 이 집만의 매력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집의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이거 무침만두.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애플하우스 하면 단연 무침만두죠. 이거는 저도 자주 따라서 만들어 먹기도 하고 지난번에는 레시피로도 보여드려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럼에도 오리지널을 맛보니 역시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어.
저는 이 양념 맛을 떡볶이 소스와 양념치킨 소스의 절묘한 조화라고 표현을 하는데 정말 누구나 다 아는 익숙한 맛임에도 바삭한 야끼만두와의 조합은 환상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맛을 절묘한 조화라고 표현했잖아요. 그 이유가 이 양념의 단짠 감칠맛 그 밸런스가 정말 완벽합니다. 뭐 하나 과하거나 덜하지 않고 절묘하게 딱 떨어져요.
이 집은 이거 먹으러 와요. 이거 먹으러. <laughs> 여러분 이 집에 오시면 만두랑 같이 순대볶음면 무조건 시키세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에 오면 즉떡은 일 인분만 시키는 이유가 이 순대볶음도 먹기 위해서거든요.
너무 맛있다.
사실 이것도 특별한 맛은 아니고 우리가 아는 그 일반적인 곱창볶음 양념에 순대를 볶아낸 바로 그 맛인데 순대를 이색적으로 즐기는 느낌이라 오랜만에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평소 곱창볶음 좋아하시고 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집에 오시면 떡볶이 먹고 볶음밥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볶음밥도 추천 별로 안 드려요.
볶음밥은 딱 밥에 참기름 둘러서 김가루만 올려서 나오는데 물론 이대로 먹어도 맛있긴 하지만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는 처음부터 김치볶음밥을 시켜서 반은 김치볶음밥 그대로 즐기고 반은 떡볶이 양념에 볶아서 먹는 편입니다. 사실 오늘은 배가 많이 안 고파서 볶음밥은 생략하려고 했는데 즉떡 먹고 볶음밥 안 먹으려니까 뭐하다가 끊긴 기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뒤늦게 김치볶음밥도 주문했습니다.
사실 이 김치볶음밥도 가성비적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이게 육천 원인데 정말 김이랑 밥밖에 없어요.
당연히 뭐 맛도 쏘쏘한 편인데 이걸 떡볶이 양념에 볶아 먹으면 한 다섯 배 정도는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 남겨둔 치즈사리까지 올려주면 치즈 김치볶음밥이 완성됩니다.
음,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이 확 살아요. 볶음밥은 무조건 김치볶음밥으로 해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서울 삼 대 떡볶이 애플하우스의 최신 근황과 맛있게 먹는 저만의 팁까지 소개해드렸는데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떡볶이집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추천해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